실수로 탄생한 음식들의 재미있는 사실 10가지. 첫 번째, 떡볶이의 유래는 1953년 신당동의 마복림 할머니는 중국 음식점에서 가래떡을 짜장면 그릇에 떨어뜨리는 실수를 했다. 예상치 못한 맛을 발견한 후 고추장과 버무려 팔게 되면서 지금의 떡볶이가 탄생하게 되었다. 두 번째, 쫄면의 기원은 1970년대 한 냉면 공장에서 직원이 사출기 구멍을 잘못 맞춰 두꺼운 면발이 나오는 사건이 발생했다. 이 면발을 버리기 아까워 인근 분식집에 주었고 양념을 넣고 비벼 팔면서 쫄면이 탄생하게 되었다. 세 번째, 감자튀김의 기원은 한 식당의 손님이 감자튀김이 두껍다고 불만을 제기하자 요리사는 화가 나서 포크로 찍을 수 없을 정도로 얇게 튀겨냈다. 손님이 예상외로 만족하자 이 감자튀김은 사리토가 칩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뉴잉글랜드 지방의 대표 요리가 되었다. 네 번째, 도넛의 탄생은 한 가정주부가 도넛을 튀길 때 가운데 부분이 익지 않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포크로 가운데를 뚫은 것에서 유래했다. 이 단순한 아이디어가 오늘날 우리가 아는 도넛의 형태로 발전하게 되었다. 다섯 번째, 두부의 유래는 한 며느리가 콩물을 데우며 몰래 맛을 보던 중 시어머니가 온 줄 알고 놀라 자리를 피한 뒤 다시 돌아왔을 때 이미 두부가 되어 있었다. 이처럼 우연한 순간에 탄생한 음식이 우리의 식탁에 올라오게 되었다. 여섯 번째, 부대찌개는 한국 전쟁 당시 배고픔을 느끼던 사람들이 모여 끓여 먹었던 찌개에서 시작되었다. 당시에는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소시지와 자투리 고기로 만들어졌고 지금은 다양한 재료가 추가되어 더욱 맛있는 음식으로 발전했다. 일곱 번째, 육포와 샤브샤브의 기원은 몽골 병사들은 식량이 부족할 때 가장 늙고 지친 말을 잡아먹었고 이때 말고기를 말려 만든 것이 현재의 육포이다. 또한 투구에 물을 담아 고기를 살짝 데쳐 먹었던 것이 샤브샤브의 시초가 되었다. 여덟 번째, 와플은 1734년 영국의 한 요리사는 아내와 대화에 빠져 고기를 두드리다가 실수로 팬케이크를 두드려 구멍이 생기게 되었다. 이 팬케이크에 시럽을 발라 판매하게 되면서 와플이 탄생하게 되었다. 아홉 번째, 시리얼은 25인분의 밀가루를 반죽하다 망친 켈로그가 버리기 아까워 롤러에 넣고 돌린 결과 딱딱한 조각들이 생겼다. 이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자 반응이 좋았고 이것이 현재의 시리얼이 되었다. 열 번째, 티백의 기원은 미국의 자동차 판매업자 토마스 설리번은 고객들이 차를 쉽게 마실 수 있도록 찻잎을 실크 봉지에 담아 판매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급한 손님들이 봉지째로 차를 우려 먹는 모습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 지금의 티백 형태가 탄생하게 되었다.